여러분 편안하시죠? 문깨비 이상혁입니다. 오늘도 우리 문깨비 회원님들 백 퍼센트 합격 프로젝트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 년 내내 공짜로 주죠. 전과목의 핵심 정리, 기출지문, 모의고사 삼 종 세트를 드립니다. 오늘은 민법의 표현대리라는 주제를 가지고 삼 종 세트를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볼까요? 먼저 표현대리의 핵심 정리를 한번 살펴보시고 난 다음에 지금까지 표현대리 관련되어 있는 사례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주요 판례 관련해서 그 보기는 것처럼 정리된 거를 쭉 한번 보시고 난 다음에 표현대리는 십사 회, 십오 회, 십구 회, 이십구 회 지금까지 한 네 번 정도 나왔는데 빈출은 한 별표 한 두 개 정도로 표현이 되네요. 그래서 이십구 회차에 옳은 것은 틀린 것은 해설 다양하게 표현되어 있는 것을 공부 한번 하시고, 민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런 사례 문제들이 일반 지문으로, 서술형 지문으로 나왔을 때 어떻게 표현되는가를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연관 지문들을 O인지 X인지 상세한 해석들을 보시고 공부를 하십시오. 그러면 이렇게 공부하고 난 다음에 다른 타업체의 문제들을 한번 풀어보세요. 정말 쉽게 잘 풀립니다. 사례 문제가 이렇게 쉬워졌나 하고 할 정도로 굉장히 많으신 분들께서 효과를 보고 계시니까 이렇게 한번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사례 지문들을 다양하게 공부하시고 난 다음에 모의고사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표현 대리도 스무 개의 문제가 나와 있습니다. 옳은 것은 모두 고르시오. 틀린 것은 모두 고르시오. 다양하게 회차별로 다양한 지문들이 변경이 되면서 이렇게 뿌려지고 있습니다. 찬찬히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문깨비는 여러분들의 합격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